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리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부착식 JJC 부착식 소프트버튼 SRB-NS 시리즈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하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먼저 이 소프트버튼, 이거를 원래 끼운다는 것 자체가 예전에 좀 오래전에 썼던 뭐 똑딱이 카메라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을 붙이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는데, 이번에는 이제 DSLR이랑 그다음에 뭐 미러리스 카메라랑 뭐 여러 가지 카메라에도 부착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새로 그냥 부착식으로 나온 거예요. 옛날에는 나사식이었지만 지금 부착식인데, 요게 이제 종류가 두 가지예요. 오목이랑 볼록이랑 두 가지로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색깔은 총 4가지예요. 보면은 여기 지금 이 제품인데 골드, 레드, 다크레드, 블랙 이렇게 4가지가 있는데, 이 소프트 버튼을 이제 부착하는 이유는 일단 모양도 좀 이쁘게 나오고요. 그리고 단순하게 미러리스 카메라 같은 경우나 아니면 DSLR 같은 경우는 되게 좀 아예 검은색에 그냥 이렇게 포인트가 하나도 없잖아요. 근데 이런 포인트를 하나씩 하나씩 주는 걸로 그런 느낌이 좀 나죠. 아무래도 검은색으로 있는 것보다는 포인트 하나 주는 게 훨씬 더 이뻐 보이니까 그런 것도 있고, 그다음에 샷감, 그냥 버튼을 누르는 거랑 소프트 버튼을 부착을 하고 누르는 거랑 샷감이 좀 달라요. 좀 안정감이 더 있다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좀 많이 사용하시거든요. 포인트를 주고 싶거나 자신의 샷감에 안정감을 더 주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걸로 한번 부착해 가지고 사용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에 오늘은 이 제품을 소개했습니다. JJC 부착식 소프트버튼 SRB-NS 시리즈에 대해서 알아보셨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또 찾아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